으... <laughs> 키지기를 피고요. 좀 나으셨나요? 어제보단 나은데 아직 아파요. 그래서 오늘 병원 가야 돼요. 아빠가 병원 가래. 아빠가 내 방송 보더니 병원 가래. 아빠도 방송 보냐고요? 아빠 방송 보죠? 채팅 예쁘게 쳐야겠네. 이미 볼 거 다 봤어 얘들아. 야 근데 너네 채팅 상태보다 내 야랄 상태가 더 이상하니까 괜찮지 않을까? 솔직히 너네 채팅 상태보단 내 야랄이 좀 더 골 때리진 않을까? <laughs> 알긴 하네. <laughs> 그것도 맞지. 수긍하지 말라고!
그럴 땐 좀 아니야 모모 너무 예쁘지 이래주란 말이야. 모모는 야랄 같은 거 안 해. 완전 초절정 미소녀 완전 총초 청순 그 자체지 이래주란 말이야.
육수를 만들려는 노력하라고? 오케이. 딱대샘.
으, 예. <laughs> 듣다가 잠드셔도 좋습니다. <laughs>
여타지마! 앙앙앙 아침부터 욕먹어. 앙앙앙 오래 살겠다 개꿀. 뭐 아빠 봐. 아빠 내 방송 봐. 엄마도 같이 볼걸? 아빠가 방송 틀어놓으면 엄마가 옆에서 같이 봄. <laughs> 오타쿠 노래 부르는 거 부모님이 듣다니. 야 근데 나 괜찮아. 초등학생 때부터 나는 방에 틀어박혀서 오타쿠 노래 흥얼거리면서 있었기 때문에 괜찮아. 이미 개씹덕인 거 알아서 괜찮아. 방에 오타쿠 방으로 꾸며놓고 그랬나? 방에 일단 피규어가 많아요. 근데 이게 어딜 가나 우리 집은 피규어야. 거실에도 피규어가 있고요. 오빠 방에 피규어가 있고 제 방에 피규어가 <laughs> 있고 유일하게 안방만 없어. 안방이랑 주방엔 없어. 엄마 빼고는 오타쿠기 때문에 저희는. 엄마는 중국 드라마를 정말 좋아하셔요. 하루 종일 중국어가 집안에 울려 퍼지거든요. 한마디로 세 명한테선 일본어가 들리고 한 명한테선 <laughs> 중국어가 들리는 기묘한 집. 나 아빠 요즘 애니보다 내 방송 많이 보는 것 같아. 아 좀 <laughs> 그만 봤으면 좋겠어. <laughs>